내가 만든 컴퓨터랑 마우스 보여줄까?
어, 보여줘.
여보다.
지호가 만든 컴퓨터와 마우스예요.
응, 이건 마우스고 이것도 컴퓨터 안에 이렇게.
보자. 봅시다. 아이고, 컴퓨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김치.
자, 마우스, 이게 마우스예요.
네.
이게 마우스고, 이게 컴퓨터예요.
어? 응.
컴퓨터, 어이구, 잘 만들었네.
내가 컴퓨터로 게임하는 거 보여줄게.
응?
이거는 이걸로 켜서 에뮬레이트를 하면 켜지거든.
응.
그리고 여기는 게임을 누르고 하면 이제 이렇게 해서 스테이크로 이렇게 해서 레이저 버튼을 누르면 레이저가 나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끝. 아, 그리고 이 마우스는 자, 지금 나 공부할 시간이거든요.
마우스는, 그 마우스 언제 쓰는 거야?
그래서 컴퓨터에서 애니메이션을 하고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해서 A, B, C, D, E, F, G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어요. 마우스는 이 컴퓨터는 숫자 읽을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